집에 얹혀사는 아들 내외에게 생활비 내라고 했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결혼 후 일 년째 아들 내외가 우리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아들에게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어요. 아들아, 너희가 우리 집에서 산 지 일 년이 됐잖니. 생활비를 좀 보태줬으면 해서 그래.
생활비요? 왜요? 엄마, 저희가 생활비를 내야 돼요?
그래, 전기세며 수도세, 식비가 만만치 않네. 아빠도 이제 퇴임했고 좀 힘들어서 그래.
저희는 전세금 모으고 있어서 여유가 없어요.
그래도 한 달에 오십만 원만 내주면 안 될까?
집도 안 사주셔서 우리가 돈 모으고 있는데 생활비까지 내야 돼요?
아들의 말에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. 아들아, 집을 안 사줘서? 지금 무슨 소리야?
요즘 부모들은 다 집 사주던데 우리는 스스로 모아야 하잖아요.
우리가 집까지 사줘야 돼?
원래 자식이 결혼하면 집은 못 사주더라도 전세 정도는 얻어주는 게 당연한 거죠. 친구들은 다 부모가 집 사줬어요.
우리가 너 먹여주고 재워주는 것도 모자라 집까지 사줘야 해?
그건 집을 안 사주셨으니 어쩔 수 없는 거죠. 우리 둘 다 돈 벌러 나가야 하는데 그 정도는 해주셔야죠.
엄마가 대출 내서 너 재수하고 유학 다녀오고 취업하기까지 돈 대느라 엄마가 식당 알바까지 했는데 결혼했는데도 돈을 다 대줘야 하니? 오죽하면 너네한테 생활비를 내라 하겠니?
하, 자식 교육시킨 돈까지 말씀하시는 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. 집을 사주셨으면 저희도 집 살 돈으로 용돈도 드렸겠죠. 집은커녕 전세금 모아야 돼서 힘들어 죽겠는데 생활비까지 내면 언제 모아요?
얘 좀 봐. 어떻게 그런 말을. 너무 서운하구나. 없는 형편에 너 기 안 죽이려고 얼마나 엄마 아빠가 노력했는데 포시럽게는 못 키웠어도 너 하고 싶은 건 최대한 다 해주려고 했잖니.
솔직히 저도 고생하신 거 알아서 많이 참았는데 친구들 보면 너무 부럽고 억울해요. 다들 부모 잘 만나서 편하게 시작하는데 왜 저만 이 고생이냐고요. 친구들이 결혼했는데 왜 집들이 안 하냐고 하면 얹혀 산다 할 수도 없고 저도 창피해 죽겠어요.
아들아, 우리가 집 사줄 형편이 안 되는 거 알잖니. 안 해주는 게 아니라 못 해주는 거야.
그래서 돈 모으고 있잖아요. 집도 못 해줬으면서 생활비는 왜 받으려고 하세요? 힘들게 돈 모으고 있는 아들한테 할 소리예요? 짜증나 죽겠네. 전 안 낼 거예요.
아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. 심장이 너무 먹먹해진 저는 퇴직하고 경비원으로 일하는 남편이 집에 오자말자 참지 못하고 울면서 하소연했어요. <laughs> 여보, 우리가 아들을 잘못 키웠나 봐.
돌지마 여부. 그게 지만 보고 사는 엄마한테 할 소리야? 이놈의 자식 당장 나가라고 해야겠어.
집 안 사줬다고 생활비도 안 내겠다는 아들을 남편의 말대로 내보내는 게 맞을까요? 고민이 이해되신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